얘들아, 난 잘못 온 줄 알고 아무 데나 들어온 건데 너네가 여기 있을 줄이야. 나 기대한다. 아씨, 맨날 눈 감으래.
꽉 이거. 자, 손 내리면 손 내놔.
응. 아, 눈 감았어. 아, 저에 뜬 거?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뭔데?
이거 카드 지갑으로 써도 되고.
카드지가.
아니 그 노란색 이거 그 우리 떠준 그게 있는 거야.
아, 남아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아, 대박.
그래서
응, 대박. 나 이거,
이거 립스틱 파우치로 써도 돼?
난 왜 똑딱이 없어?
아니면 별로 안 예쁜 거야.
해명해. 아니, 괜찮은데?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
그래, 이런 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진짜 이거가 이게 커.
아, 이거는 못 넣네.
아, 야, 그거를 거기다 왜 넣는데?
굳이 왜? 굳이?
그러니까 이거 내가 이거를 이렇게 떴거든.
아니, 똑딱이가 없으니까.
우리 오늘 떠볼게.
아니, 뭐 어쩌라고.
나중에 네가 따라.
야, 진짜 잘 떴다.
나 아니 이렇게 되는데? 말고 여러 개 이렇게. 아, 이거 스푼이 너무 많이 와.
나눠먹기 맞지?
우왕.
맛나게 먹겠습니다.
냠냠.
그러네. 볼래? 이것 봐.
응, 너무 귀엽다.
엄청 귀엽지?
귀엽지. 뜨겁네, 근데. 원래 비엔나는 뜨겁나?
거품 올라가니까.
끔찍해. 그런 건줄 몰랐어.
코코넛 라떼 먹어볼래? 나 요새 코코넛에 빠졌어.
혀 뒤었다. 그냥 라떼 맛이야.
코코넛 맛 나는데?
야, 나 혀 다 뒤었다.
그래서 그런가 봐.
나 혀에 감각이 없다.
코코넛 그만큼 진하게 나는데.
얼마나 할까? 내 거 얼마였지?
하나 여기 맞지?
응.
수박은 안 까?
다가와.
왜 수박 안 맞지?
예쁘다, 야.
오야.
완전 예쁘다.
리터치도 봐야 된다.
리터치는
안타깝네.
리터치는 강아지 부어있어.
아직 뭐 있어?
내가 보여줄 수 없어.
바로 붙어 있어.
오, 대박.
여기가 그거고 여기가 바로 붙어 있는 건 아닌데.
오.
맞네.
인가 옆에.
짠!
감성이네.
이것도 세트야?
아, 이거까지 이렇게 여기 꽂아.
오. 꽂는다고? <laughs> 하나도 안 꽂는다. 잡초 같아. 이것도 주네.
뭐가 많아?
내 발에 영문 모를 초록색 액체가 떨어졌는데 새가 나한테 똥을 쌌나?
어.
오, 이거 서비스로
아, 귀여워.
초코스콘이랑
아, 이거 안에 진짜 귀여워.
이 마스크
다 사라질까?
이거 살짝 들고 있을까?
내가 사라질게.
아, 차려줘.
들고 있는 거 티난다, 야.
사라져, 사라져. 치킨 주인공 등장.
와.
아.
아, 치킨 사진 찍었는데.
다시 시벌게.
아니,
벌써 끝났어.
10초가 이렇게 짧나? 어때?
뭔가 폭신폭신한데?
응, 그러게. 약간 유튜브에서 유행할 것 같이 생기지 않니?
아니?
어, 아니라고? <laughs>
누가
누가 봐도 놀러 온 애들 같다. <laughs>
야, 여기 다 놀러 왔지, 사람들.
아, 그건 그래. <laughs> 집 잘 지키고 있네.
<laughs>
저기.
언니들 왔다.
맛있는 거 사왔어?
아니?
자.
왜 이렇게 엉덩이가 차갑나 했더니 원래 자티에 앉아있었어, 이때까지.
어, 엄마.
땡기자.
나 다리 넓다, 야.
아, 이제 알았네? 저거 머리에 녹지 않을까?
녹지? 근데 네가 그걸 밟으면 안 되니까 멀리 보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절로 안 갈게. 얘들아, 감동이다.
어.
저 쓰레기를 제때제때 안 버리면 다 날아가.
아이고, 다 날라가네.
아이고.
다 날라가네.
이거 뜨거워.
마시멜로야, 젤리야? 마시멜로 위에 젤리인 것 같은데? 영상 찍어줄걸.
그래.
너 먹는 거 너무 웃겼어. <laughs> 치즈 들어갔는데 치킨 들어갔다고.
아, 이거 닦아, 연고.
연구 아니야.
칠칠맞게 이렇게 묻히고 먹어.
뭐야?
고추마요.
이것 때문에 녹여 먹는 건가 봐.
날라갈 것 같아, 이제.
들어가자.
야, 네가 제일 고상하게 먹을 수 있네.
<laughs>
딸기코 과자.
됐어.
우와. 커피랑 아주 딱이야.
찍을게.
난 살찌는 사람 있으면 좋아.
그러니까 저건 어떻게 먹어?
야, 이놈 새끼 열려있어.
왜 이렇게 감성 노숙자 체험을 하고.
아, 너무 좋은데.
안 추워?
어. 야, 니는 안 출발하네, 씨.
했는데.
포근해, 이 옷 포근해. 아니야, 괜찮단 말이야. 빨리 다시 해봐.
웃지 마, 강냉이 보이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말라고 그거 찍어줘.
너네 아주 진짜 아주 그냥 특종 났어, 특종 났어.
표정 겁나 저렴한. 아, 잘 안 보이네, 사진으로는.
내가 동영상 찍고 있어.
되게 따뜻해.
들어와 볼래? 온기를 나눌래? 뭐 하는데? <laughs> 잉, 보자. 와, 어떻게 하는 거야? 라면 위에 스프를 넣고.
용기에 라면 먼저. 라면 위에 스프 넣고.
음.
라면 넣어. 스프 넣어. 스프가 너무 많아.
<laughs> 어, 주머니에.
이거 후첨. 아, 너무 춥다. 손이 얼었다.
어. 오. 오. 탕후루 그래.
아, 뿐다, 뿐다, 얘들아.
노을 사진. 맛있어, 맛있어. 네, 맛있어.
불었어.
<laughs> 불었어, 불었어.
네?
세상 고급스럽구만.
아, 추워.
아, 면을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불 필요가 없어요.
춥다.
맞아.
이렇게 차갑게 식는다고?
아니, 너무 안 추워.
아, 다들 춥지도 않나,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어. 조금 하나? 한 개 남았어.
아, 광대 아파.
구석에 짜여서 가로등 밑에서.
맛있다.
너 각도 너무 저세상 각도 아니냐?
야, 너무 못생겼다.
이렇게 찍어서 이쁠 수가 없다.
아니, 그렇게 얼빠으로 찍고 싶지 않은데. 그래서 그냥 저기서 똥.
누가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야, 침대도 짱 넓네.
어.
나는 감자튀김.
시켜놨어. 감자튀김 파는 데가.
먹고 싶은 것은 그거밖에.
감자튀김 파는
아까 먹었잖아, 하은아.
그게 뭐 감자튀김이야. 그거는 양념 감자지.
양념 감자 먹었잖아.
감자튀김 아니잖아.
감자튀김에서 양념 묻혔잖아.
아니, 양념 감자야.
나는 타코야키. <laughs> 타코야키 집창로. 여기 감티 집창로.
감티 내놔.
타코야키 내놔.
하하, 쟤네 물 사러 간대요.
근데 빼고.
<laughs> 살려줘.
엉덩이 대!
안 돼!
알았어, 양자.
야, 나 엉덩이 멍든 것 같아.
좀 괜찮아.
하하, 쟤네 물 사러 간대요.
Run.
<laughs> 오늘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화장을 지우고 싶거든요. 감자튀김 냄새.
사진 안 찍어도 돼? 이걸 열어야지, 그치?
그렇구나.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리.
오졌다, 진짜 오졌다. 감자튀김, 김피탕, 내 생애 첫 김피탕이라고. 냄새는 안 나, 비염이라서.
처음 먹어봐?
짠. 나도 그 감자 좋아.
스마일 감자.
오랜만에 본다.
학교 급식 감자.
맞아.
되게 사악해 보여.
<laughs>
눈에서 빛나.
집 질렸노?
이쪽으로 봐도 사악해 보여.
<laughs> 너무해. 캔커피 같네. <laughs> 캔 맥주. 아이고, 너무 오래 찍었다. 응. 내가 아까 자다 일어나서 봤는데 아주 view가 멋지더라고. 오늘 날씨가 안 좋네.
귀엽다. <laughs>
<laughs> 비가 오고 난리.
난리야, 난리야.
운치 있네.
알림 비켜라 해.
야, 알린 비켜. <laughs>
겁나 때려봐.
되게 좋아.
아, 이게 너무 가리네.
우와. 맛있겠다.
맞지 않게?
오. 우와. 우와. 이거.
아, 이거 먹어야지.
응. 맞아, 맛있었어.
오, 카라멜 늘어나는 거 봐.
으아. 아.
아니, 이거.
아.
어?
우리가 먹을 수밖에 없게 됐네.
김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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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내가 진짜 웬만해선 뜯어먹는 사람이 아닌데.
그 아시라.
얘들아, 아먹 떨어 죽는다.
얼죽아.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응. 어머, 깜짝이야. 갑자기 사극됐어.
경복궁을 찾으신 관람객 여러분께.
어머, 깜짝이야. 저번에 왔을 때도 몰라갖고 그냥 갔는데.
그 배웠어.
저거 뭐냐고.
악기를 쫓는 그거잖아.
저 내가 그때 문과 언니랑 왔는데도 언니도 말을 못했거든?
응.
이거는 이과의 문제가 아닌 거.
그래?
아!
왜?
벌레, 벌레.
난생 처음 들어보는데, 잡상. 나는 원래 몰랐던 걸로. <laughs> 나는 조선시대에 살았어도 왕궁 생활은 못 했을 것 같아.
당연하지. 야, 계속 해봐야 국민 알았을 거야.
아니, 길을 잃고 이상한 데 들어갔다가 수상하다고 끌려가서 맞아 죽었을지도 모르겠다.
아. 팔로 데이고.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느냐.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서 거짓을 구하느냐.
말이 되는 소리를.
그러니까 그 옥에 쳐놓고.
봐봐, 역사를 공부해서 쓸모가 없다. 아, 언니도 이거 뭔지 몰라.
<laughs> 아유, 아주 그냥 프로페셔널해. <laughs> 너의 지친 발들아. 일단 인사해줘. 안녕. <laughs>